날마다 주님과 함께 그리스도만 존귀케 하라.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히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니라. 아멘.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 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않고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히 되게 하려 하나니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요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내가 사는 목적이 무엇이냐, 기대가 무엇이냐, 우리는 한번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소망과 어떤 꿈을 가지고 삽니까? 오직 성경은 말합니다. 성경은 진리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참입니다. 간절한 소망과 기대가 무엇이든지 내가 예수를 위해 사는 일이 부끄럽지 않고 온전히 담대하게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히 나타난다면 이보다 큰 복이 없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실 때 우리가 우리의 모양을 따라 우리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여러 군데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의 모양으로 만들어졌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존귀히 여기고 그가 내게서 나타나게 하는 것만이 우리의 삶의 존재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이뤘으면 나도 이루어야 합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병을 고치고 악한 영을 몰아내고 이적을 행했으면 나도 행해야 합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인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을지언정 너희는 구원받아야 된다고 한다면 나도 그런 정신으로 복음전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만이 존귀 내게서 나타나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직 내가 사는 목적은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죽는 것도 유익한 것은 바로 주님이 우리를 위해 죽은 것이 우리에게는 구원이요 주님에게는 부활이요 인류 구원의 뜻을 이룬 엄청난 유익이었습니다. 나도 오직 바울과 같이 제자들과 같이 복음을 위해서 살고 복음을 위해 죽는다면 이것은 우리 주님이 우리를 귀히 여기실 것이요, 하늘의 저편에 있는 영광이 있을 것이며 영혼의 때 축복이 있을 것이며 내가 육체가 사는 동안 그리스도만 존귀하게 나타나게 산 그 역사가 그리스도의 분량에 이를 만큼 신령한 축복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 성령이 증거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요 하나님의 후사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 바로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어떤 고난도 예수와 함께 살기 위해서, 예수님처럼 살기 위해서 당할지라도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죽는 것이 영광이라고 생각하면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존귀 나를 통해서 나타내고 드러내고 보여드려서 예수가 나와 함께 있음을 확인하면서 모든 사람에게 예수를 알리고 전하고 말하는 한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